보자. 요것도 제가 잘 따죠. 짠! 꽝. 하지만 여기는 lockpick을 열면 열수록 경험치를 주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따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 내놔. 별거 없죠? 오케이. 자, 됐나? 이동하지. 이게 이제 드래곤본의 책인데 저는 드래곤본에 딱히 관심이 없어요. 버립니다. 저는 이 세계를 지배하러 온 것뿐. <clears throat> 빠라빰 빠라빰. 이 세계 어딘가에 모드를 깔아놔서 묠니르가 있을 건데 제가 그거를 반드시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묠니르가 한손 무기인지 양손 무기인지 모르겠네? 뭘 올려야 되지? 딴딴딴.
Where in Oblivion are we supposed to go? Where's the way out?
Just give me a minute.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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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Is quick.
자식아, 이 자식아. 죽어, 임마. 이것들이 가드 아주 찰지게 하는데, 그렇다면 강공격이다. 어? 강공격. 그렇지.
Never back down!
핑! 때리고, 때리고, 딜교 좋구요. 아, 찌질하게 이 거리에서 활전을 하시네, 이분들. 아. 하나, 아우. 아우. 팅!
You've already lost.
짜하! 짜하! 좋아.
All right.
역시 대검이지, 남자는. 대검간지. 갑시다. 빨리빨리 오세요. 튜토리얼을 제가 시켜줘야 됩니까, 그쪽한테? 아, 나 이분 참. 그 길로 돌아갈 생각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아마 곰새끼가 하나 나올 건데 여기 돈 집어가고요. 아, 뭘 밟은 거지 내가? 아, 뼈다구 새끼. 따라와라. 아, 맞아. 얘 경험치 셔틀이긴 한데 얘 왜 안 와? 야! 야! 빨리 안 와! 빨리 와!
왜 꿈을 대? 어? 뭐냐 그 눈은. 눈 똑바로 안 떠? 나 맘에 안 드냐? 새끼. 오케이, 일단 여기서 검이 많이 나오는데 다 쓸모없어요. 여기 튜토리얼 검이라 그렇게 쓸모없습니다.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면서 오케이. 꺼져. 꺼져! 외로우실 것 같아 둘로 나눠드렸습니다. 너 나한테 뭐 조언 같은 거 해줄 거 삐졌네 이 새끼. 삐졌고요. 짠짠짠 짠짠짠. 원래 여기서 얘를 조금 후드려 패면은 경험치가 오를 텐데 좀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어차피 레벨업은 또 나중에 올리면 되니까. 돈 뭉치가 있네. 잠깐, 짐이 무거워서.
Just ahead. See her?
짐이 무겁다고? 아, 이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다 팔아야 되는데. 대부호가 될 건데 나는. 일단은 제일 쓰레기 요거 하나 버려놓고.
I'd rather not tangle with her right now. We might be able to sneak by.
조금의 신경을 건드리고 싶지 않고 지랄하고 있네.
Just take it nice and slow and watch her
조용히 해 이 새끼야. 우와! 뭐야? 너무 무거운 짐? 아, 미친. 무슨 활을 줘갖고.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꺼져. 튜토리얼은 다 씹어먹는다. 그래서 내가 법이다. 좋았어. 곰 가죽은 중요하니까 가져가고, 그 다음에 곰발톱은 먹는다. 난 상남자기 때문에. 보석은 먹을 수가 없잖아. 필요 없어. 아, 묠니르 얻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래? 만들면 되지. 만들어주겠어. 드디어 자유입니다. 와, 순식간에 자유를 향해 뛰어왔어. 나 여기 미식가도 될 거야. 모든 식재료를 다 입에 넣어보겠어. 말 걸지 마라. 이제 그냥 제갈 길 가자. 친구야.
Looks like he's gone for good this time. But I don't think we should stick around to see if he comes back.
이 퀘스트 마크가 오케이.
Closest town from here is Riverwood.
됐다.
My uncle's the blacksmith.
가자! 자유다! Freedom!
Best if we split up.
아, 근데 제 퀘스트 인물이라 안 죽습니다, 얘는.
Good luck. I wouldn't have made it without your help today.
새끼, 내가 이렇게 걷는 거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나? 꺼질 수 있도록 해라. 너와 나는 이제 가는 길이 달라. 신경 꺼라. 적에게 등을 보여선 안 되지. 여기 어디지? 일단 여기 거길 가야 돼. <clears throat> 리버우드. 리버우드로 갑시다. 야, 오랜만이다. 이제 아마 화질 안 깨질 거야. 유튜브에서 보면은. Hi! 안녕하세요. 뭐하세요?
You picked a bad time to get lost, friend.
뭐야, 너 거기 있었냐? 넌 못 봤다, 내가. 비켜, 이씨. 야, 너 투구 멋있다? 투구 멋있다, 야. 넘겨. 넘겨. 산적한테 산적질하면은 상관없겠지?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무게가 너무 많다. 쓸데없는 거 좀 버려야겠네. 따따따따. 여러분은 이 새끼들이 얼마나 활을 못 쏘는지. 지금 나 맞춘 거야? 뭐야, 헤드버?
Think me? What you gonna do?
헤드버가 여기 왜 왔지?
Huh? What you gonna do?
뭘 What you gonna do야, 이 새끼야.
It's nothing.
노래 불러, 임마? What you gonna do? Lockpick, 보물지도. 예, 보물지도다. 이 새끼 왜 나 따라다니지? 기분 나쁘게? 재수없어. 자, 보물지도를 한번 볼까? <laughs> 아이씨, 이딴 걸 보물지도라고 그려놓다니. 옌병. 근데 나 저기 어딘지 알 것 같아. 어? 센티넬의 밤? 아! Good. 일단 스킬을 좀 찍자. 일단 스태미너. 스태미너에다가 아무래도 그 묠니르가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재련 쪽으로 가면서 양손 무기로 한번 갈게요. 양손 무기. 양손 무기의 공격력 20% 증가. 이번엔 양손 해머로 갔었으니까 양손 검으로 한번 가보자. 양손 검으로. 그런데 일단은 저는 세상은 돈이 있어야 일단 굴러가지 않겠습니까?
<laughs> 절대 빼놓을 수 없는 skill tree죠. 아, 묠니르가 한 손이야? 한 손이야? 그래? 그렇다면, 아, 그래? 그럼 한 손으로 가야겠네? 묠니르 들려고 지금 이거 한 건데? 좋아. 그러면 칼을 두 개 끼면 되지. 예! 에에에. 묠니르 두 개 만들어서 두 개 들고 다니자. 그러면. 개이득이네. 이 새끼 왜 여기 있는 거지? 뭐 나한테 뭐 <laughs> 얻어먹을 심산인 것 같은데? 꺼졌으면 좋겠네. 한 손 양손 둘 다 가능하다는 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한 손도 되고 양손도 된다는 거야?
Hello there, fellow traveler.
방랑자 탈스가.
One itinerant minstrel and wandering wastrel at your service.
방랑 시인이며 게으른 방랑자인 당신이 나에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물건을 주는 것. 그렇지. 늑대까지 왔어. 강적이다. 방랑자 탈스가. 하지만 지지 않겠다. 비록 내가 지금 쪼렙이지만, 아, 이 미친 늑대 새끼 미쳤나. 허허 허 하하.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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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됐다. 도움을 주어서 고맙소. 개똥 지빠귀 알을 가지고 다니는군. 이 새끼 그냥 개 호구잖아. 이씨. 아, 묠니르 버전이 세 가지가 있어? 그러면 그래, 그럼 양손 가자. 양손 묠니르가 짱 아니겠냐. 묠니르는 양손으로 한번. 자, 오케이. 레벨업 또 했어? 아니지? 토르 한 손으로 드는데? 하이. 토르가 어벤져스에서 그 묠니르를 양손으로 들고 다녔으면은 좀 더 셌겠지. 걔는 바보야. 간지를 위해 힘을 포기한 녀석이지. 전형적인 패배자입니다. 저는 실을 추구하기 때문에 양손을 쓰겠습니다.
아, 근데 묠니르 둔기냐 생각해보니까? 그럼 둔기 가. 가면 되지. 니네 여기서 뭐하냐? 새끼들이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건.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리버우드가 아니잖아. 내가 너를 그냥 살려줄 거라 생각했냐? 고기 내놔. 일단 리버우드가 저쪽이었네요. 이동합시다. 에이, 길치라니. 자연을 만끽하고 있었던 것 뿐이야. 그럼 물에 못 들어가냐고요? 갈 수 있죠. 딴, 딴, 따라라라단, 따단, 따단. 경갑할 건가요? 중갑할 건가요? 중갑해야지. <clears throat> 어? 저기도 누가 있다. 문명석 저기 있으니까 먹으러 갈게. 기다려. 천천히 하자. 어? 얘 나랑 같은 종족이다.
I've been hunting and fishing in these parts for years.
그래? 그럼 이제 퇴근해라.
Hey, what? Hey!
정신 차려봐.
No more! I yield! I yield!
진짜? Real? 항복한 거 맞아?
This is yours, I submit!
진짜? 딱 말해. 진짜야? 맞아 아니야? 아, 근데 칼을 왜 안 집어넣어? 뭐야 그 눈빛은?
Damn you!
왜? Fuck you. 뭐 갖고 있냐? 골드, lockpick. 오! 그렇지. 가죽은 많을수록 좋으니까. 호커 상아, 방어구. 오케이. <clears throat> 뭘 훔쳐 훔치긴 이거 뭐 누가 있나? <laughs> 아무도 없지? 가져가자. 아무도 없는데 뭘. 따라다라단 따단 따단. 아씨, 이거 뭐야? Nice. Good. 어차피 훔친 거는 못 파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레벨업, 스태미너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소매치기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오케이. 양손 무기 가자! 공격력 20% 상승!
하나하나 전부 다 나의 재물이 될 것이다. 전사의 운명석. 오케이. 리버우드 갑시다. 참 오래도 걸리네 여기 가는데. 가다 보면 아마 늑대 새끼가 2마리인가 3마리 정도 나오는 걸로 아는데. 안 나오나? Hello? 아, 저기 나오네. 다 외웠어, 씨. <laughs> 다 외웠어. 죽음을 직감한 걸까? 왜 나오지 않지? 원래 여기서 덮쳐야 되는데. 그렇다면 제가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저 녀석들한테 많이 당했었거든요. 이제 제가 헌터킬러가 돼서 직접 처리하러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꺼져. 어? 우와. 돌려깎기. 예! 가죽 내놔. 재련할 때는 가죽이 필수기 때문에 동물을 많이 잡아야 될 겁니다. 이제 묠니르 잡고 여기 이제 그냥 다 쓸어버릴 거야. 맘모스 명치 때려야지. 이 파크라이라서 그런가 이 돌멩이만 보면 갖고 가서 캘라 그러네. 이 인간의 버릇이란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군. 리버우드. 참 진짜 성의 없이 지었어 마을 이름, 그치?
Are you on leave?
강나무야, 강나무.
Sure, bones. What happened to you, boy? Are you in some
Shh, Uncle, please.
헛!
trouble?
Keep your voice down.
내가 주인공이다.
Ain't every day we get visitors in Riverwood.
Fine, but we should go inside to talk.
이 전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People are rightly stirred up about the...
닥쳐라.
But was it... What's going on? And who's this? Mm-hmm.
He's a friend. Saved my life, in fact. Come on, I'll explain everything, but we need to go inside.
누가 네 친구라고? 이 새끼야?
Okay, come inside then.
경로 우대 안 하냐?
Sigrid will get you something to eat, and you can tell me all about
나 없이 얘기를 진행시키는군.
A dragon! I saw a dragon!
What?
It was as big as the mountain and black as night. It flew right over the barrel.
If you keep on like this, everyone in town will think you're crazy.
뭐야?
And I've got better things to do than listen to more of your fantasy.
오케이, 됐다. <laughs> 버려, 이런 거 이제. 이런 쓰레기 버리고 멋있는 거 껴야지. 응? 따란. 근데 하나 있었네. 이런 씨. 샤.
It was a dragon.
됐다.
Kill us all and then you'll believe me.
아니! 힐대. 한글 패치 최신으로 바꾸면서 힐드로 바뀌었네.
Nobody believes me, but I tell you, I saw a dragon.
아이, 무슨 드래곤입니까, 이 아줌마야. 말이 되는 소리야. 짜짜짜짜짠. <clears throat>
Sigrid, we have company.
누가, 뭐, 여보가 있어, 너한테?
Hadvar, we've been so worried about you. Come, you two must be hungry. Sit down and I'll get you something to eat.
먹을 거 있는데, 여기? 이
Now then, boy.
새끼 뭐가 좋으나 보자.
This mystery.
이 새끼.
What are you doing here looking like you belong in conflict?
야, 이 새끼야, 여기 감자랑 파밖에 없네. 뭐가 좋으나 보자.
I don't know where to start.
너 이 새끼.
You know I was assigned to General Helge's escort.
뭐야, 뭐해?
We were stopped in Helgen when we were attacked by a dragon.
뭐하냐고. 왜 팔짱을 끼지? 아, 저거 전자레인지인가요?
Dragon? That's ridiculous.
야, 음식 가져와.
Are you, boy?
Husband, let him tell his story.
아줌마, 밥이요.
Not much more to tell. This dragon flew over and just wrecked the whole place.
오, 뭐야, 이 새끼.
Mass confusion.
이거 쓰고 있어.
I don't know if anyone else got out alive. I doubt I made it out.
쓰고 있어. 어이, 잘 어울리네.
Not for my friend here.
니가 바로 스카이림 시대의 알파고?
I need to get back to Solitude and let them know what's happened.
어우.
I thought you could help us out. Food, supplies, a place to stay.
Of course. Any friend of Hadvar's is a friend of mine.
이걸 여기다 넣어서 이걸 들고 저쪽으로.
I'm glad to help however I can. Like I said, I'm glad to help in any way I can. But I need your help.
뭐야?
We need your help.
졸라 웃기네. 그러니까 이걸 나한테 제공을 하겠다는 겁니까, 알보어씨? 다 내놓으세요, 그러면.
The Jarl needs to know. We need to get word to Jarl Balgruuf in Whiterun to send whatever soldiers he can.
네. 됐고요.
If you'll do that for me, I'll be in your debt.
오케이. 뭐 도와준다고 했으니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도 되겠지.
Hadvar, did you really see a dragon?
Well, I'd
Yes.
Child, don't pester your cousin.
better get back to work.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잠깐 쓰레기 좀 버려도 됩니까?
You two make yourselves at home.
보자.
좀 버려야겠어. 너무 많아, 쓰레기가. 그건 팔아야 되고. 음식. 그 다음에 기타 물품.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사형수로 끌려간 이유가 이거라고? 에이, 아니야. 얘네 집에 이런 지하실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Make yourself at home.
집에 왔다고 생각하라고요? 진짜요? 그래서 다 가져갑니다, 그러면?
Well spoken, you know, so don't get any ideas.
지랄. 입 함부로 놀리지 마라.
It's nice to be back in a friendly spot, huh?
뭐야? 뭐야, 이 새끼들 이거!
Listen, I'm going to lay out for a while.
맘에 들지 않아, 이 새끼들.
You can make your own way to Solitude from here.
왜 지랄이지?
I'd recommend Whiterun, just down the road.
날 그냥 두어라. 이 새끼들아. 골드만 가져갈게, 그냥.
From there, get carriage to Solitude.
염소 가죽이다. 소매치기 없이 진행해보자고요? 안 돼요. 제 아이덴티티입니다. 소매치기 없으면 저는 스카이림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잡동사니 가게였나? 팔아야지.
Well, one of us has to do something.
I said <clears throat> no. No adventures, no theatrics, no thief chasing.
자, 얘네가 이제
Well, what are you going to do then, huh?
왜 이렇게 싸우냐면은
Let's hear it.
We are done talking about this.
지네 집에 가보였던 황금 발톱을 누가 훔쳐갔습니다.
Oh, a customer. Sorry you had to hear that.
그게 이제 중요한 열쇠인데 그걸 훔쳐갔어, 누군가.
The Riverwood Trader is everything you need in a general store.
일단은 무슨 일이지?
Yes, we did have a bit of an ornament. Solid gold in the shape of a dragon's claw.
제가 훔친 거 아니에요.
You could?
에이.
I've got some coin coming in from my last shipment. It's yours if you bring my claw back.
왜 전부 다 훔쳐갔으면 저라고 생각합니까?
Show those thieves not to steal from Luke and Valere.
아, 닥치고요.
Oh, a bit of this and a bit of that.
그 다음에 여기서 제 아이템을 좀 팔 겁니다. 일단 비상용으로 활은 하나 갖고 있고, 이거 팔고 팔고 다 팔아. 어차피 이거 전투망치를 또 써야 될 것 같은데? 보자. 다 팔아. 싹 다 팔아.
다 가져가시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다 가져가 이거. 마법책 전격? 이건 하나 필요하다. 됐어.
Now,
그리고 이거 하나 배워놓고 마법.
if you're going to get those thieves, you should head to Bleak Falls Barrow, northeast of town.
아, 발사계 팔았다고?
Logan?
괜찮아요. 어차피 전 토르가 될 몸인데.
Yes. You don't have to go, do you?
Oh, really? Well, I think your new helper here needs a guide.
다음에.
No, I...